하고 있는 거예요?
네, 하고 있어요. 안녕.
안녕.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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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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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게, 보인다.
응?
작가님 들어오신 거 보여요. 아, 뭐 어때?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요, 잘 있어요.
<laughs>
<laughs> 자연스러운 분위기잖아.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국민 토크쇼 안녕하세요.
헐, 말도 안 돼. 햄양즈.
대국민 토크쇼.
햄양즈인 줄 알았지?
안녕하세요.
사실은 햄양즈가 아니라 콩햄양즈. 콩 햄양즈. 콩 햄양즈야, 우리?
콩은 누구예요? 아, 형이요?
나.
햄, 냥, 내가 냥이에요?
예. 아닌데? 뭐지, 우리? 우리 뭐야?
모르겠. 뭐지? 인호 <laughs> 너무 그늘져 있다.
콩, 햄, 먹냥햄즈. 먹냥햄.
15시입니다.
네, 햄먹냥. 햄먹냥.
안녕하세요.
저희가 신개념 눕방을 해보려고 해요. 종합 선물 세트요? 그래요. 저희 약간 명절 스팸 같은.
으아! 야!
<laughs> 모르겠다.
야, 이게 맞나 싶고.
하이염.
이게 맞나 싶은데요? 그냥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아,
안녕.
안녕하세요.
에이, 초크 당했다. 리언헤드 초크.
무슨 조크?
초크. 뒤에서 기절시키는 초크.
아, 크크크크.
저는 라방에 너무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시도 때도 없이.
저 처음 나와요.
아, 그래.
여러분, 저 처음 나와요. 저 인호예요. 안녕하세요.
모르겠냐고 너인 거를.
15시 인호입니다.
와, hi hi.
하이염.
잠자는 숲속의 공주처럼 누워있대. 각자 공주를 하나씩 정해보자.
저 피오나.
나는 <laughs>
피오나 공주구나.
<laughs> 피오나 공주.
피오나, 프린세스 피오나 맞네. 슈렉에 나오는 거.
피오나가, 근데 슈렉이 디즈니예요?
나 피오나.
그건 모르겠는데. 디즈니 같은데?
그거죠. 픽사 아니에요? 슈렉은?
슈렉이 픽사야? 디즈니야? 모르겠다.
모르겠어요. 슈렉, 왜 그러는 거야?
I don't know.
<laughs>
그럼 너 피오나 해. 근데 왜 피오나야?
그냥 갑자기 피오나 공주가 생각났어요.
너는?
저 걔 할게요.
일경이는?
걔 누구야?
누구?
그 바닷가에 사는 여자 이름 뭐야?
인어공주야?
아니. 걔 바다에 살고, 바닷가에.
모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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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나.
뭐 하나, 바닷가에 사는. <laughs> 그냥 바다에 살고.
뭐하나?
아니, 바닷가나 바다나 비슷한 거 아니야?
아.
아, no, no.
인어, 나는 뭐 할까? 추천 좀.
형 인호공주. <laughs> 인호공주, 인호공주.
아, 싫어!
인호공주 어때요?
저기 산남 오뎅성에 살고 있는 인호공주, 인호공주,
인호공주.
괜찮다.
인호공주. 저 공주 뭐 할까요?
오케이, 하나 또 에이핑크에서 또 하나 만들었다.
추천받을게요.
인호공주.
아, 싫어. 안 할래. 인호공주 싫어. 백설공주.
아,
박살공주 해요.
네.
박살공주.
<laughs>
<laughs> 너 이리 와봐. 박살공주?
박살공주 좋네.
너무하네, 진짜.
나쁘지 않네.
미쳤다.
그러면 박살공주?
피어나 공주?
아니야, 인호공주, 박살공주, 뭐 하나?
아, 괜찮다.
뭐야, 걔네 셋이 뭐하나?
인어공주.
뭐 하나?
<laughs> 걔네 뭐하나?
<laughs> 미쳤다.
뭐 하나?
뭐하나?
진짜 지성 없이 대화한다.
정말 말도 안 되는 대화하고 있어.
<laughs> 아니, 댓글을 안 읽고 자기들끼리 떠들고
댓글이 안 보여.
우리끼리 공주들아, 배틀을 신청한다.
신청한다.
얍. <laughs>
<laughs> 작가님이 지금 소통해달라고.
신청한다. 아, 예.
이래님이 참여하셨다.
이래요!
이래님이 참여하셨대요.
이래라 저래라.
여보세요.
<laughs>
새우집인가요, 이름이?
인호 오빠 생일 카페 열린대요.
옆, 깡패라고요?
진짜요?
댓글에 인호 오빠 생일 카페 열린대요. 오!
어디서요?
근데 어디서요? 산남 혹시 청주에 열리나요?
산남어댕에서.
좋아.
서울이 아니면 안 되는데?
청주 지하철 있냐, 이네?
에?
지하철 있어?
지하철 그냥 옆에 다 대는데? 그 대는 데가 따로 있어요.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 청주에 지하철 있냐고.
청주에 지하철이 있냐.
아, 청주에 지하철이 있...
1호선 있어?
나 왜 청주에 주차장이 있냐고 들었지?
지하철 있어?
너 그렇지 뭐. 지하철이 있어 그래서?
<laughs> 지하철 없어요.
아, 저런.
아, <laughs> 저
<laughs>
<laughs> 청주에 버스 있어요.
뭐지 엄숙해진 분위기.
청주에 버스 있어?
버스랑 택시랑 버스랑 택시랑.
버스가 없으면은 좀 이상한 거 아니야? 한잔 하셨냐는데요? <laughs> 아니요.
아, 맨정신인데.
아니,
아니요, 저희 너무 맨정신이에요. 죄송합니다. 홍대에서 생카해 주신대, 인호야.
진짜요?
이노 청주 사람인데?
우와.
아, 나 안 갈 수가 없잖아.
제가 갈래요. 청주면은, <laughs> 홍대면은 저희가 가겠습니다.
홍대 어디지?
어제 콘서트 재미있었냐는데, 너무너무 재밌었지요.
나 못 갔는데.
네.
콘서트에 저희를 너무 언급해줘가지고, <laughs> 굉장히 웃기면서 출연료를 받아야 할 지경이었거든요.
아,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이제 저희가 아니고, 태빈 형은 늦게 왔고,
한결이다.
한결!
콘서트 와줘서 고마워요, 형이래.
미안해, 한결아. 나는 못 갔어.
아, 흔들지 마! 우리가 고맙지야.
아니, 자리에 앉았는데,
일단 이래가 초대권을 줘가지고, 네, 저희 둘을 불러줘.
예, 두 장을 줬고, 네.
인호는 청주여서 못 갔고,
네.
그래서 정확히 제가 딱 표를 보여드리고 앉았어요.
맞아, 맞아.
근데 제 자리가 제 지인의 자리였었던 건가 봐요. 아, 그렇구나. 미안. 나 여기 좀 앉을게. 너 거기 앉아. 서로 바뀐 줄 알고. 그런데 갑자기 다크비 할 때 어떤 이제 정말 미인이신 어떤 중년의 여성분이 오셔서 그래서 안녕하세요.
묘령의 여성분께서
갑자기 일경 씨도 해서 누구신지 13시 준서 엄마야. 이러면서 아,
아, 진짜? 진짜로?
아, 근데 준서 어머니 진짜
어머,
대박.
미인이시더라.
어머니! 해서 아유, 알아봤네, 내가. 그래서 역시 시연합이구나.
어.
그래서 저는 내려갔고 태빈이 형도 같이 이렇게 찐 한결이에요?
네, 찐 한결인데 맞는 눌렀는데요?
수락을 해봐요. 이 한결 맞아요?
눌렀는데요? 뭐 모르겠어. 무튼 그래서 와!
이거 한 번 나오면 야!
뭐야?
한결아!
뭐야?
야, 영웅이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니 근데 어떻게 하는 줄 알고 알았어?
누구요?
원래 이게
저희 피크타임 같이 출연했던 형님.
어, 어디세요?
저는 지금 고기 먹고 있습니다, 형.
아, 야, 너만 먹냐? 너만 일이야.
아유, 고기 먹는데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야, 근데 야, 육포인데 너무 태운 거 아니야?
뭐야? 야, 맛있는 거 먹네. 소고기야?
야,
소고기야?
형,
맛있겠다.
너 이제 콘서트 서울콘 끝났다고 배 깔 일 없다고 이제 막 먹네.
아, 부산콘 준비하셔야죠.
<laughs>
형, 일단 고기 먹고 다시 연락할게요.
안녕.
편하지?
안녕.
네.
해결아.
아니,
어, 안녕. 맛있게 먹어. 근데 이거 어떻게 꺼?
너가 나가면 되는 건가?
응.
아,
나.
우와, 야, 한결이 들어왔더니 갑자기 1600명 됐어. 이제 다시 쫙쫙쫙 빠지는 거 보여?
어디, 어디, 나도 볼래.
1500으로 <laughs> 이렇게 빠지는 거.
여러분 한결이 나갔어요.
여러분, 15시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가지 마세요.
여러분, 한결이가 들어와서 1600명이 되었다가 다시 1500명, 1400명. 아유, 감사합니다.
나가면 벌금.
그러니까 이게 아마 한결이도 방송 중입니다라고 떠서 클릭을, 네, 그러니까
아, 잠깐. 아우, 낚시성으로 저희가 <laughs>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한결이 다시 나갔답니다.
죄송해요.
지금 들으신 분 라이브 방송이 종료되었어요.
<laughs> 한결이 나갔어요. 미안합니다.
잠깐 있다 없었어요.
아유, 나 잠깐 둘이 좀 하고 있어야 돼.
그래, 좀 불편해. 아, 얼마 못 하는데 같이 어디 가세요? 아, 그래, 갖고 와. 미안해요, 여러분. 한결이가 <laughs> 나갔답니다.
근데 여기 댓글은 어디세요?
글쎄,
키키키키 콜밍
모르겠다. 야, 일경아.
의견 누구지?
보니가 보고 싶다 불러달래.
어느 분이?
곤. 어, 우리 곤. 작곤.
진짜요?
곤이그.
고나, 너
질문으로 한 거라서 라이브로 보는 건지 모르겠어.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노래가 없어. 너 이거 부르고 붙었잖아. 비치 떨고.
야, 그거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했어요, 이미.
아, 그래?
저번 라방에.
그랬답니다.
키.
우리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아무튼 그래가지고 <laughs> 갑자기 한결이 등장해가지고 무슨 얘기인지 다 까먹었어. 저희 그래서 2층에서 보고 있다가 피디님을 만나뵈가지고 피디님께서 1층으로 내려가라고. 왜냐면 제가 조금 늦었거든요. 그래서 늦게 도착했는데 피디님 만나 뵈가지고 1층으로 내려가게 해주시겠다 도와주셔가지고 1층 자리에서 펜스? 거기 뭐라고 부르죠? 거기에 앉아가지고 봤어요.
콘솔 옆에 앉았나?
콘솔 옆에네. 거기서 봤어요. 맞아, VIP석이라고. 그래서 한결이가 뭐야 저기 VIP석이야? 이랬는데 마침 또 한결이가 고기 먹다가 들어와줬네. <laughs> 웃겨.
와, 근데 한결이 덕분에 되게 많은 인원에서 해보니까 좀 신기하다.
그러게. 여기 무슨 사랑방이에요? 다 들어오네. 실물 너무 잘생겼대요, 태빈 일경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태빈 일경씨라고 했는데.
아이고, 감사하다고요. 우리 형을 이쁘게 봐줘서.
우린 하나니까 감동이야.
예.
계단석 맞아요. 계단에 있었습니다.
Miss you. Me too.
인호상.
Hello.
Hello.
나와. 첫
Hello, hello.
너무 자주 나오셔가지고 민망하신가 봐요.
예? 아유, 뭐, 부스스하네. 아니, 안녕하세요. 예.
이래가 티켓 2장 다 줬습니다. 네, 이래가 너무 고맙게도 티켓을 줘가지고 야 이렇게 해보자.
저희 줄이 다 일회형의 지인들이었어요.
아니, 너도 나와야지. 맞아요.
이래줄.
이래가 진짜 고맙게 그 초대권 석 같은 게 조금 일찍 마감돼가지고 출연진들한테 부탁을 못했는데 이래가 다행히도 저희에게 해줘가지고 대만 팬분들 안녕하세요.
너무, 광고 너무 감사해요.
건니치와. 안녕하세요.
간신히 찍었어요.
뭐를?
광고요.
광고와 갔다 왔다고?
네.
내려가기 전에.
네네. 너무 감사해요.
맞아, 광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읽어주세요. 뭐라는 거예요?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읽어볼게요.
네.
팬미팅 언제 하느냐 뭐 약간 그런 질문이신 것 같은데 저희 6월 초에 하려고 하고 조만간 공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기다려.
이렇게 우울해. 부산 콘서트 오실 거예요? 부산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요?
전 최근에 갔다 와가지고.
근데 저희가 혹시 게스트로 나갈지 누가 알겠어요.
안 돼요. 그런 말 하면 기대해요.
아, 맞아. 그렇게. 맞아요. 여러분, 사실 나온 얘기는 없고요. <laughs> 죄송해요. 진짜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영서가 어제 집으로 가는 길을 얘기해서 그래요.
그것도 그래.
입으로?
소리가 조금 끊겨요. 와이파이 잘 잡혀 있는데.
왜 그러지?
데이터 다 썼다, 그분이.
<laughs>
데이터 다 쓰신 거예요.
아, 책임전가? <laughs> 책임을 전가하네.
몇 기가 다 쓰고 느린 걸로 하시네.
어제 형 실물 보고 신기했대요.
아, 뭐, 엄일경 실존 그건가요?
<laughs>
스티커?
너무 잘생겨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니, 네.
영서에게 좋은 형이 되어줘서 고마워. 아유, 저희가 고맙죠. 영서 정말 사랑하는 동생.
영서는 항상 칭찬을 해줘도 100%로 칭찬해줘도 20%만 받아가지고.
아니, 영서 너무 착해요.
맞아.
아이가.
귀여워. 천사.
소림이 형은요.
소림이 형, 보고 싶은 소림이. 여기 앞에 카페 이름 소림 카페다.
소림이 형 보고 싶, 거기 가기로 했잖아요.
맞아, 맞아.
소림이 형 가봐요.
어제 콘서트장에서 봤는데 실물 미쳤다. 너무 잘생겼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셨어요, 어제? 어제 오셨냐고요?
여기 오빠 너무 사랑한대요.
호미저 다이.
야, 저기 작가님이 댓글 달고 계시거든요.
뭐라 하셨어요?
존잘이다. <laughs>
<laughs>
상투적이에요.
옆방에 계시잖아요, 지금.
감사하시다.
상투적이에요.
감사하시다.
쥐어짜서 이제 말씀.
거짓말쟁이.
쥐어짜서 말씀.
아니요, 좋아요.
어제 태민이 형 노래 부를 줄 알았어요.
어제는 팀이 노래 부를 줄 알았어요. 나도 노래하고 싶었는데.
형 했잖아요. 어, 힘!
좀 없었나요?
순간 인호 씨 오신 줄. 인호 여기 있잖아요.
저 인호인데요.
인호 여기 있어요.
나 인호인데.
인호가 좀 많이
안녕하세요.
인호 여기 있어요.
저 오늘 인스타 라이브 처음 나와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 안녕.
일경을 가려버린 것 같아.
아, 괜찮아요. 저 이렇게 꾸기 할게요.
저 들었어요.
저 꾸기.
인호 생일 카페 열린대요. 맞아요. 아까 저희 들어가지고 홍대에서 열린다고.
들었습니다.
우와, 저희 같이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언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은.
성냥 깜놀.
성냥 깜놀. 그죠. 조금 그 환경이 안 좋아도 연습을 하면 그렇게 쩌렁쩌렁하게 할 수 있답니다. <laughs>
고마워. 이러면서.
잘한다. 영서가 뭐 잘했냐고 물어봐가지고, 아, 맞아. 집으로 가는 길 불러줘서 잘했다! 이렇게 했고, 그랬죠.
근데 영선 또 너무 못 불렀어.
아니, 오늘 대학 가는 길에 너야를 들었대요.
잘했?
형 들어요? 너?
학교 가는 길에 너야를 들었어요. 너무 좋아해.
형 들어요?
이제 집 갈 때 집으로 가는 길 들으면
너야요?
네.
그게 뭐죠?
<laughs>
뭐야 아니에요? 뭐야?
아는 일본어 있어요?
넌 뭐야?
もちろんもちろん知ってる日本語いっぱいありますよ。
보고 있네, 성아.
日本語失敗。
한국 올 거라고 첫 주에 팬미팅 해주세요, 제발요. 6월 몇째 주에 하는지 우리? 아직 비밀인땡.
6월 일곱째 주.
그런 게 어디. <laughs> 배일73 멤버랑 자주 놀아요?
아, 근데 너무 신기하다.
그럼요. 뒤에 누구야? <laughs> 얘요.
나야?
안녕, 나야.
이게 뭐야?
뭐야? 아, 이렇게 하면 다 같이 나와.
넌 뭐야?
일기 오빠 사라해. 뭘 사라해?
살아해.
<laughs> 밥 사라해.
밥 살아 해.
넌 뭐야?
미쳐버릴 것 같아.
대체
좋았어.
너 뭐야?
뭐야?
좋았어.
반해버려. Can you sing hero? No.
Anti-Hero 불러드릴까요?
형 그거 있잖아요.
Anti-Hero?
히어로 그거에 R&B 버전 있잖아요.
아, 야, 방송에서 시키니까 한 거지.
그거는 야, 말 같지도 않은 거.
Anti-Hero, 어제 Anti-Hero 불렀어요.
It's me. Hi.
몬트가.
뭐?
그래서 누가 그랬어요. 몇 명씩 우리 둘 다 식스 되면은 우리가
테일러 스위프트 Anti-Hero 불렀다고?
아예 몬트 노래 중에 Anti-Hero가 불.
아, 깜짝이야.
저희가 Hero 부르고 몬트가 Anti-Hero 부르는 거.
와우. 그랬군요. 니혼고 주세요. 태빈 오빠 좀 꼬집어 주세요. 왜죠? 시끄러워. 태빈 오빠 귀 괜찮아요?
어?
괜찮습니다. 질문이 있었어요? 인호 너무 잘생겼어. 사랑한대요.
넌 그래도 사랑해다.
Thank you.
사랑해.
그래, 넌 사랑해. 아, 그 Anti-Hero인지 몰랐어요. 죄송해요. 뒤에 앉아있는 남자 너무 귀엽다. 이제 누워있는 남자만 있어서 누군지 모르겠네. <laughs> 자기야. <laughs> 안녕, 자기야. 제발 공연 한 달 전 공지. 주말에도 근무해서 연차 써야 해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이런 걸 잘 못해요.
라방도 한 달 전에 말씀드려야겠다.
자, 아니, 라방도 원래 안 하려다가 갑자기 켰어요. 여러분은 피크타임에 정말 잘하셨습니다. 저는 오빠들이 그룹에 대해 들어본 적이 없지만 피크타임에 오빠에 관심이 생겼습니다. 많은 인도네시아 팬들이 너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인호 오빠 결혼해달래요.
어, 안 되는데? 아직 안 되는데?
안 받네.
맨 오른쪽 분 너무 잘생겼어요. 혹시 이쪽인지 이쪽인지 화면이 변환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저랑 성콩 팬분, 제가 어제 너무 정신이 없어갖고 사인을 해드려야 되는데 스펠링을 계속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럴 수 있죠.
L이 L인데 N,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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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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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아, no, L, L, 막 이러셔가지고 결국 이름을 못 적고 to, 점점점 <laughs> 사인 적고 이름 성함을 결국 모르고 그냥, 예.
<laughs> 토끼 포즈 해달래.
와, 신기하다.
토끼 포즈는 어떻게 하는 거야? 귀를 이렇게 하면 되나요? 한번 해주세요.
그
네.
보이나?
원피스 그 토끼 아니야?
저희가 누워있어서 죄송해요.
싸움 잘하는 토끼?
나 태빈 오빠 결혼하고 싶은데. <laughs> 결혼이요? 결혼은 아무나 하나 돈도 없어요.
아, 세상에나.
듀오에 들어가면 형 이제 나이 차갖고 있을걸.
결혼의 듀오.
과연
아, 너무 슬퍼요. 거기 아무나 못 들어가. 거기 약간 직업이 약간, 되게 뭐지?
까다롭나?
월급도 잘 받으셔야 되고 힘들어요.
약간 나는 솔로급으로 이제 올라가셔야 돼.
인도네시아에 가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가보고 싶다. 이 남자들은 해달라면 다 해줍니다.
자카르타.
헤이자,
귀여워서 미안해 해주세요, 일경아. 준비됐어? 시작.
귀여워서 미안해.
귀여워서 미안해. 해달라는 거 절대 안 해줘.
해주잖음.
민욱 오빠랑 친해요? 민욱이가 누구야? 누구?
제이미.
제이미.
아, 제이미.
제이미, 제이미, 예.
두 명이구나.
전 제이미 완전 팬이에요. 너무 멋있어.
아, 제이미 진짜 꾸준히 원픽이야.
제이미 잘생겼죠?
제이미, 제이파, 제이미, 맞나?
아니, 제이미 두 번 말했잖아.
제이미,
아, 이게 홍보하는 거죠.
제이팍, 제이플라, 제이홉, 제이미.
제이미!
아니, 근데 순서가 바뀌었는데.
제이홉, 제이팝.
귀여운데 어쩌라고 해주세요. 이건 뭐야?
이게 뭐야?
이것도 어쩌라고, 어쩌라고.
귀여운데 어쩌라고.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닌 것 같지, 그치? 근데 다 같이 해보자.
아, 근데,
귀여워서 어쩌라고.
어쩌라고.
이거 맞아?
배너입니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배너입니다.
태빈아, 사랑은 재는 거 아니야. 너가 손해 같긴 한데 그래도 나랑 결혼할.
아, 손해라고?
오늘 왜 다들 예뻐? 그러게 저희 오늘 뭐 할게요?
뭐 할게요.
비밀이징.
안 알려주지.
귀여운 걸 어쩌라고 챌린지가 대세예요.
아, 그거네.
그러니까 내가 유행, 아니야.
저거 저쩌고.
내가 유행시킬 거야, 이제.
그래, 다시.
그냥 읽는 걸로.
귀여워서
미안해.
미안해. 조금만 기다려.
기다려.
본바.
사수. 다음 주도 기대야. 쇼쇼쇼.
지금도 쇼쇼쇼예요.
몰라?
우리끼리 뭐 하고 있는 거야? <laughs> 너무 웃겨.
제이홉, 제이박. <laughs> 제이박 뭐야?
<laughs>
제이팍, 제이박.
너무
갑자기 너무 저기 좀 이렇게 뭐지?
웃겨.
구수해졌어.
밀양박씨인가요?
구수해졌어. 저랑 같은 박씨인가 봐요.
이령박씨.
제이팍.
아, 형이네, 그럼.
아, 나야?
아, 네.
나네.
형이네.
제이홉, 제이박, 제이블라.
이바. Let's go.
제이 불나요?
제이블라? 몰라.
블라, 블라.
경력 나오죠. <laughs> 경력이요? 귀여워서 미안해 했는데.
이건 뭐예요? 아,
생방송 또 언제 하나요? 다음에 한번 공지 때리고 제대로 해볼게요. 오늘은 좀 그냥 가볍게 해봤습니다. 저희 5분 뒤에 갈 거예요.
맞아요. 잠깐 시간이 돼서 인사하러 왔어요.
네, 5분 뒤에 갈 거예요. 5분 남았습니다. 남은 시간 5분.
사용 시간
우리 킹 받는 매력이 있대요.
괜찮네요. 킹 받으면.
왕이란 얘기인가요?
맞아, 그냥 우리 솔직히 조금 다 이렇게 연령들이 있으니까 그냥 귀여운 것보다 좀 킹 받는 약간 이런 게 좀 더
무진 킹 받는데요?
다시 눕방으로 바꾸겠습니다.
괜찮지 않아요?
누가 누워서 하니 이걸?
누워줘, 목 아파.
누워, 누워.
누가 누워서 하긴 우리가 누워서 하지.
그게 나다. 우리 나이 때문에.
그게 나야. 이게 나.
어디 가요? <laughs> 저희 이제 저녁 먹으러 갑니다.
너무 건방진 거 아니에요?
아니, 이게 약간 더 친근감 있고 좋지 않아요, 여러분?
아, 그래? 그래요? 살짝 건방진데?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너가 여기 이거 줄게, 그래. 들어. 그렇지. 됐다. 연령이 있다뇨. 셋 다 아기인데.
<laughs>
빵치시네요. 우리 같은 애가 어딨어.
저녁을 먹었어요. 이제 먹으러 갑니다. 피크타임에서 15시 오빠들 알 수 있어서 잘했어요. 지금 너무 재밌어. 감사합니다. 누워서 해도 된대요. 괜찮대요. 강아지 3마리 모아둔 것 같대요. 인간 실시간 기빨린다.
강아지.
중성화 수술을 시켜야겠죠?
강아지, 개띠는 없는,
강아지 점심 맛있게 먹었어? 이거 몰라?
뭐 한 거예요?
인원 알아.
강아지.
점심 맛있게 먹었어?
응, 근데 신발에다 뭐 쏟았어.
누구야? 그게 뭔데?
더글로리 예솔이. 너가 안 봐서 그래.
아, 그거
내가 너네보다 누나라면? 저보다 누나신가요?
경영자들 짱인데. 더글로리 경영.
그게 뭐야.
연진이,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 연진아.
그만하세요. 나온다. 다시 집어넣어. 집어넣으세요.
어제 곤이 나올라다가 집어넣었죠?
그러니까 혜원이가 옆에서 들어가, 안 돼. 가운데 강아지는 다른 세상인가 본데요. 네, 경영 세상. 건니치와.
더 좋은 세상.
세 분 다 동생인 줄 알았는데 오빠였어. 그렇죠. 저희 엔간하면 이제 동생일 <laughs> 수는 없을 거예요, 아마.
맞아.
엔간하면.
다 우리보다 동생일 것 같아.
인호 오빠 복근 아직 있어? 있나요?
인복이
사진 찍을 때는 없었는데 지금 어떻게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없었는데.
넘치네.
아, 근데 저 그거 배드 준비할 때는 그래도 이제 많이 살이 빠져가지고 좀 있었거든요. 근데 바로 이제 끝나자마자 엄청 먹었죠. 너무 힘들어서.
야, 아까 한결이 봐라. 바로 고기 섭취하잖아.
그래.
근데 한결이는 먹는 것도 잘생겼네.
우리도 고기 먹자.
아, 한결이 근데 진짜 잘생겼어.
우리도 고기 먹으러 가자. 전 누나니까 누나 사랑해요 해주시던가요.
아, 그거 하면 안 돼요. 우리 세 명이서.
누나의 누나 누나의 누나 누나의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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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지 마, 들어가.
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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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라고. 들어가, 들어가.
아, 우리 진짜 누가 보면 취향 차이겠다.
팬들 떨어지는 소리 티디딕.
중국어 조금 말해줘요. 我们不用中文.
워시에이노.
진짜 성조 하나도 안 지킨.
我们不知道中文.
니하오.
但是一点勉强しました.
멋있다.
쉐쉐.
92인데 저랑 친구예요. 저 93인데요.
셰셰님은
셰셰님은 누나 사랑해요 해달래. 너네 이거 어디서 나온 건 줄 알아?
몰래?
옆 동네에서 나온 거거든. 보이즈 플래닛에서. 그 한유진님인가? 그분이 누나 사랑해요 했는데 그 립제이 마스터님이 막 너무 좋아서 기절하시거든. 막.
막 너무 좋아서 막 왁킹해요. 막.
좋아. <laughs> 너무 좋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저희 이제 갈까, 애야?
진짜 정신없다. 댓글을 10개도 안 읽은 것 같아.
아니야, 많이 읽었어. 나 지금 계속 읽고 있잖아.
이,
중국 팬들이 인호의 생일을 위해서 열심히 지하철 응원을 준비하고 계시대. <gasps> 또부터요?
특히 막 지하철 한 량을 다 인호 사진으로 도배하는 거 아니야?
아니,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그거 다 맛있는 거 사 먹어요. 우리 이미 많이 받아가지고 마음으로 다 전해 받고 있어요.
맞아.
너무 감사합니다.
한유진님이랑 일경 오빠랑 띠동갑.
아, 그런 얘기 하지 마요. 그런 거 읽지 마.
한유진님이 83년생이세요?
아니, 83년생 한유진님 대한민국에 계시지 않을까?
83년생이신가? 83년생 아니신가?
계시겠지, 어디에.
그 메이크업 해주시는 분이
왜 자꾸 나이를 어필하려 그래, 우리 안 돼.
거의 실장님급인데?
계시겠지, 어딘가에.
근데 우리 이런 모습까지도 좋아해 주시겠죠?
아닐 것 같은데.
와, 한유진님 늙은, 그 뭐야, 늦은 나이에 대단하신. 저랑 띠동갑 83년생인데.
시청자들 우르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야, 우리 한유진님 팬분들한테 욕 먹으면 나 무섭다. 거기는 <laughs> 무섭다.
아, 띠동갑이래잖아요.
그래, 우리 위로 띠동갑일 수도 있잖아요.
네.
여러분, 저희가 그냥 여러분들 웃겨주려고 다 이렇게 한 거예요.
맞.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알았죠? 좋다.
그러고 있어?
내 이름은 유진.
네.
미군이요.
유진팍?
유진 초이. 내 이름은 유진.
나 왜 한유진 아니야? 여러분들은 저녁 드셨나요?
아니요.
당신 말고.
아,
받쳐줘야겠네.
좋다, 야. 훨씬 좋다. 근데 다 같이 안 나오네. 다시 좀 예쁘게 이렇게 일자 마지막 인사하고 싶으니까 올라오세요.
네.
누우시라고요.
아.
어떻게 해야 이렇게 다 같이 예쁘게 내가 일로 가야겠구나. 그래. 여러분, 저희 신개념 눕방을 해봤습니다. 조금 버릇없어 보였으면 죄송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즐거워하셨으면 좋겠어요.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맞습니다. 식당 먹방도 해요. 그냥 식당에서 너무 시끄러울 수는 없어가지고. 그죠? 아, 가지 마요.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배고파.
정신없어. 유치원생들 많네. 유치원.
미래 유치원 나 다니던데 없어졌는데.
그게 뭐야? 무슨 TMI?
폐가가 내렸어.
이게 무슨 TMI야 도대체.
폐건물 하동에 있는 미래.
너무 재밌대, 우리 너무 재밌대요.
다행이다. 저는 성민 유치원 나왔답니다. 잠실에 있어요.
아, 나 이래 유치원 나왔나?
이래?
네, 이래 유치원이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그래?
무슨 유치원이었는데.
난, 난 미래.
미래, 이래, 성민?
가지 마요.
그랬구나.
나도 가기 싫은데 어쩔 수가 없어요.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주 즐거웠어. 나도 즐거웠어.
다음에 할 거면 미리 알려주세요. 맞아요. 원래 아까 1시간 전에 공지하려다가 하던 일이 정신이 없어갖고 좀 늦었답니다. 죄송해요.
다음에 할 때는 꼭 알려주고 할게요.
맞아요. 미리 인스타에 공지 띄우겠습니다.
근데 그거 있잖아요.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나니까 더 좋은 것도 있으면서. 아니면 말고.
밥 맛있게 먹으래요.
유치원 교사인데 진짜 유치원생 글 텐션이래요.
어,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입만 바빠, 근데.
성희가 저녁 맛있게 먹으래요.
맞아, 맞아.
아, 누나,
누나도 맛있게 먹어요. 봐.
이 머리를 해준 분이에요.
보고 싶어요.
염색해준 누나입니다.
아, 맞아. 우리 마지막 캡처 타임 하겠습니다.
좀 이쁘게?
볼하트 할까요? 안녕. 두 명이 그늘지네. 안녕. V, 하트.
손가락 같아였네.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바이.